밍아, 안녕하세요. 민겜입니다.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영상들 다들 잘 보셨나요? 아일랜드가 매번 새로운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는데요. 그래도 민겜TV의 이벤트는 꾸준히 이어집니다. 오늘도 이벤트 당첨 발표 날인데요. 여전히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당첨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용광로 10분부터 추첨을 할 거예요. 추첨 발표를 하기 전에 이벤트 신청하는 방법과 그리고 이벤트가 당첨됐을 때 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 번만 설명을 드리고 바로 당첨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에 신청하는 방법은요, 매주 목요일과 일요일 오후에 이벤트 신청 영상이 올라와요. 그 영상을 보시면서 밍겜TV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본인의 로블록스 닉네임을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이벤트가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이벤트에 당첨이 됐을 때는 이벤트 발표 영상에다가 본인이 당첨됐다고 말씀을 해주시고 닉네임을 같이 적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한 후에 친구 추가를 걸어서 아이템을 드리고 친구 추가는 자동으로 끊어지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오늘의 이벤트 추첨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첫 번째 용광로 당첨자는요, 닉네임 먹고님이고요. 세척기 좀만 가지고 싶어요. 로블록스 닉네임은 421WERD5입니다. 세척기를 원하시니까 상품을 받을 때 원하신다면 세척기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용광로 당첨자 뽑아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댓글용 채널님이고요. 스틸프레스 그냥 당첨만, 로블록스 닉네임 SUNGJAY0504님입니다. 스틸프레스 같은 경우에는요, 이벤트 상품이었기 때문에 제가 바꿔드릴 순 없고 용광로로 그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당첨자입니다. 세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박성준님이고요. 제발요. 로블록스 닉네임 HDUDUDUXH예요. 자동세척기 제발 자동동사 해야 돼요 해주셨는데 상품을 자동세척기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음 당첨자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OCEAR님이고요. 어차피 안 걸리고 몇 번째일까? 로블록스 닉네임 VKDF1332님입니다. 어차피 안 걸리는 건 없어요, 여러분. 랜덤으로 뽑는 거기 때문에요. 1000명이 넘는 신청자분들 중에서 20분을 뽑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확률이 낮은 거일 뿐이지 안 걸리는 건 아닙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이충규님이고요. 로블록스 닉네임 CKLEE555 이렇게 닉네임만 딱 적어주셨는데 당첨이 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바로 여섯 번째 당첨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섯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SHINYBOWL 신이님입니다. 밍하, 오, 목장 업데이트라니 아일랜드는 진짜 업데이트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이벤트 참여. 로블록스 닉네임은 CLAUDEARTIE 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일곱 번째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일곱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RONGNANCUI 용광로, 로블록스 닉네임은 AKSKAKSK12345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용광로에 당첨이 되셨습니다. 자, 다음은 여덟 번째 당첨자입니다. 여덟 번째 용광로 당첨자는요. 닉네임 게임하는 예동 민개님? 민겜님. 저 세척기 3개나 사기당했어요. 로블록스 닉네임은 KILL KILL 11223344입니다. 자동 세척기를 사기를 당하셨네요. 어쨌든 세척기를 원하시니까 세척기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아홉 번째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용광로 아홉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윤상11님이고요. 제발 걸리고 싶어요. 로블록스 닉네임 BJBJFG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홉 번째 당첨자가 되셨고요. 자, 오늘의 마지막 용광로 당첨자는요. 닉네임 김도영님이고요. 로블록스 닉네임은 MAQEN12. 제발 세탁기 원하시는데 세탁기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 10분의 용광로 당첨자가 되셨고요. 다음은 바로 자동세척기 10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자동세척기 10분 추첨입니다. 마찬가지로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자동세척기 당첨자는요. 닉네임 장성민님이고요. 로블록스 닉네임 ALSWNS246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 자동세척기 당첨자가 되셨고요. 다음은 두 번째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한국사랑해요. 이게 몇 번째야? 용광로를 원해요. 제발요. 로블록스 닉네임은 QAZWAX080727 용광로 이렇게 외쳐주셨는데 축하드립니다. 용광로로 제가 바꿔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세 번째 당첨자 뽑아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김현우님이고요. 용광로나 세척기 아무거나요. 로블록스 닉네임 SRAA1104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셨네요. 다음은 네 번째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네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청정한 짱구님이고요. 안녕하세요. 밍아, 제발 용광로 당첨되면 좋겠다. 로블록스 닉네임은 DKDNFRE입니다. 오늘 당첨자가 되셨는데요. 용광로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다섯 번째 자동세척기 당첨자입니다. 오늘의 다섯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tv세컨드님이고요. 저도 참여합니다. 로블록스 닉네임 SECONDSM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섯 번째 당첨자가 되셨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당첨자 뽑아보도록 할게요. 여섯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예연석님이고요. 로블록스 닉네임은 YFIFUDY예요. 제발 뽑히게 해주세요 해주셨는데 오늘 여섯 번째 당첨자가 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일곱 번째 당첨자 뽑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일곱 번째 당첨자는요, 이분은요, 제 영상에 악플을 달아주신 분이에요. 제가 댓글을 달았거든요. 고정을 해놨습니다. 제가 이 악플을 고정을 해놨는데 이렇게 랜덤 추첨에 뽑혀버렸네요. 여기에 본인 아이디만 적어주셨으면 오늘의 당첨자가 되셨는데 이분은 취소를 하고 제가 다시 다른 분을 추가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랜덤 추첨이 안 걸린다고 해서 저렇게 악플을 달게 되면 이런 식으로 당첨이 돼도 아이템을 못 받게 되겠죠. 그러니까 악플은 조심해주세요, 여러분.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일곱 번째 당첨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일곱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현준날치님이고요. 로블록스 닉네임은 FLYFISHTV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일곱 번째 당첨자가 되셨습니다. 자, 바로 여덟 번째 당첨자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여덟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안녕하슈입니다. 밍아 안녕하세요, 베이컨입니다. 로블록스 닉네임 YOOJUHO 꼭 당첨되면 좋겠네요. 아니 근데 오늘 영상 너무 짧다. 아무튼 저는 용광이든 세척기든 아무거나 주세요. 당첨이 안되면 사망할 지경인 베이컨 이라고 적어주셨는데 자동세척기에 당첨이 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아홉 번째 당첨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아홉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고고등어 조림림 님이고요. 로블록스 닉네임은 WHSTLSK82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자동세척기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마지막 당첨자는요, 닉네임 김득수님이고요. 로블록스 닉네임은 KADJH1739입니다. 세척기야 나와라 이렇게 해주셨는데 오늘의 마지막 당첨자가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 10분의 자동세척기 당첨자와 10분의 용광로 당첨자를 뽑아봤는데요. 추석 이벤트니까 여러분들께 조금 더 특별한 선물을 드려야겠죠. 그래서 준비한 선물은 바로 플레이트 몰드입니다. 플레이트 몰드는요, 네모난 판 모양의 몰드인데요. 스틸 프레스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 플레이트 몰드가 필요하게 됐는데요. 이 플레이트 몰드는 강철 주괴 5,000개가 필요한 매우 구하기 힘든 아이템입니다. 이 아이템을 총 3분께 추가로 추첨을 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플레이트 몰드 당첨자는요, 닉네임 스타나리님이고요. 로블록스 닉네임은 GHKSRUR07 추석 잘 보내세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오늘의 첫 번째 플레이트 몰드 당첨자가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조은지님이고요. 로블록스 닉네임은 OPBPRP1128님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플레이트 몰드 당첨자가 되셨습니다. 축하드려요. 자, 그리고 마지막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플레이트 몰드 당첨자는요, 닉네임 이준선님이고요. 당첨되면 좋겠다 민겜님. 제 이름은 DJTQHFL입니다. 용광로나 세척기 당첨되면 좋겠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원하신다면 다른 아이템으로 바꿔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플레이트 몰드가 훨씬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특별 이벤트 세 분을 추첨을 했는데요. 당첨이 안 되신 분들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오후에 새로운 추첨 영상이 올라오니까요. 그 영상에다가 이벤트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밍바.